안녕하세요.
단장!
껨조티비 12입니다.
이제 마지막 시험이야.
지난주 스타세이비어가 귀요미 신규 캐릭터 오메가를 선보였죠.
여정의 끝까지 우리를 이끌어줘.
오메가는 별속성 캐스터 구원자로 도약 스택을 활용한 연타 광역 딜러입니다. 제 성능을 발휘하기까지 예열이 필요하지만 일단 조건을 갖춰놓으면 상성인 달 속성 적들의 브레이크를 사정없이 깎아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정. 그것은 별의 구원자의 발자취를 따라 만든 시험.
오메가는 별 속성 구원자의 공통 부스트 효과인 도약을 5개 쌓아 파워업 스타를 1개 만들고 그렇게 쌓은 파워업 스타 수에 따라 특수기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적을 공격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시험의 끝에 도달한 자는 별의 구원자가 남긴 힘을 계승받게 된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과할 구원자를 키워내는 것은 바로 당신.
파워업 스타가 하나만 있어도 특수기가 한 번 더 발동하며 2개부터는 특수기를 추가타까지 총 3번 날릴 수 있습니다.
단장!
도약 스택을 많이 쌓아야 성능을 발휘하는 만큼 고유 패시브, 기본기, 특수기, 궁극기 모든 스킬이 도약 획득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유 패시브의 경우 별 아군이 타격 후 오메가가 도약 스택을 하나 얻는 효과라 전용 파티를 꾸리면 다른 구원자보다 더 빠르게 도약 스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고유 패시브는 두 가지 약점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앞서 말한 것처럼 별 속성 구원자를 함께 편성해야 하는 조합의 경직성, 다른 하나는 3돌파 미만에선 아군을 통한 도약 스택 적립이 최저 70%라는 점입니다.
별의 힘을 가진 소녀들과 함께하는 1년간의 여정. 여정의 길에서 펼쳐지는 그녀들의 모험과 성장. 그리고 빛나는 순간들.
명함과 1돌파는 70%, 2돌파는 85%, 3돌파가 되어야 100% 확률로 도약이 적립되므로 저돌파일 땐 별속성 구원자 수에 더욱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침내 도달한 여정의 종착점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어떠한 미래인가? 별이 이끈 구원자 육성단
오메가를 사용하는 파티는 크게 타냐를 이용해 오메가의 스택을 빠르게 쌓고 버프를 받은 특수기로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방식과 마찬가지로 별속성 연타 캐릭터인 스마일과 함께 달 속성을 상대로 강인도 피해 5대를 달려 빠른 브레이크를 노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스타세이비어. 단장! 이제 마지막 시험이야. 여정의 끝까지 우리를 이끌어줘.
스마일의 경우 연타 발생 조건이 적 체력 50% 이하로 꽤 까다롭지만 조건을 달성하면 기본기와 특수기 추가타 모두 오메가에게 도약 스택을 부여하므로 비교적 쉬운 전투에선 타냐보다 더 빨리 오메가의 스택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여정. 그것은 별의 구원자의 발자취를 따라 만든 시험.
어느 파티든 큐브 팰리스나 코스모 게이트 같은 장기전을 염두에 둔 구성인 만큼 전체 힐러이자 별 속성 구원자인 프레이는 필수, 나머지 한 자리는 국밥처럼 든든한 레이시나 별 속성 탱커인 에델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시험의 끝에 도달한 자는 별의 구원자가 남긴 힘을 계승받게 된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과할 구원자를 키워내는 것은 바로 당신.
에델을 사용할 경우 오메가의 스택은 빨리 쌓이지만 레이시에 비해 전열이 쓰러지는 속도는 더 빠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단장!
여정 아르카나의 경우 치명 3종 세트, No Pain, No Gain과 완벽한 바니걸, 그리고 Made by 페트라, 별을 보며 꿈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여기에 캐스터의 치명타 피해량을 높여주는 하늘의 심판과 오메가와 함께 추가된 허수의 개척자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르카나로는 공격력을 높여주는 누각위 유리달맞이, 속도를 높여주는 어느 한 기사의 맹세, 첫 턴 한정으로 캐스터의 치명타 확률을 높여주는 친구들과의 산책이 있겠습니다.
별의 힘을 가진 소녀들과 함께하는 1년간의 여정. 여정의 길에서 펼쳐지는 그녀들의 모험과 성장.
오메가는 효과 적중이 필요 없고 예열이 필요한 구원자인 만큼 주요 능력치는 힘과 체력, 인내 위주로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빛나는 순간들. 마침내 도달한 여정의 종착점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어떠한 미래일까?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